광명 스피드홈에서 함께하는 K사이클 제20회 1일차 경륜 경주 제3경주 출발했습니다. 전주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4번 임세윤 선수가 책임선두 초반 대열 이끌겠습니다. 뒤쪽에는 1번 김성수 선수, 이어서 2번 권호철, 3번 최소용, 바깥쪽으로 7번 유현종, 안쪽으로 5번 여동환, 대열 마지막 6번 오유민 선수가 4코너를 지나 1코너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에서 탐색전을 가세하는 5번 여동환 선수입니다. 대열 앞쪽으로 빠르게 올라가는 5번 여동환 선수가 선두 자리 겨냥합니다. 뒤쪽에서 탐색전 가세하는 3번 최소용, 외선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선두가 된 5번 여동환 선수가 대열 이끌고 있고 3번 최소용 선수가 대열 세 번째로 들어섰습니다. 5번, 4번, 3번, 1번, 6번, 2번, 7번 선수가 4코너 지나 1코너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으로 빠져나오는 1번 김성수 선수가 두 번째 자리까지 올라왔고 외선에서 탐색전에 다시 나선 2번 권호철 선수. 2번 권호철 선수가 청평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29기 선수로 오늘도 패기 넘치는 승부 기대가 되는데요. 매 회차 기록을 내고 있는 2번 권호철 선수가 현재는 대열 다섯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고 있습니다. 대열 두 번째에 있는 4번 임세윤 선수 노련한 경기력으로 입상 기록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법 면에서 유연한 기량인데요. 4번 임세윤 선수 오늘 경주는 어떻게 풀어갈지. 대열 선두에 있는 5번 여동환 선수 긴 거리 승부에 강점 있는 기록입니다. 5번 여동환 선수 선두로 뒤쪽으로 4번, 1번, 3번, 2번, 6번, 7번 선수 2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타종과 함께 속도 올려내는 2번 권호철 외선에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에는 탄력받는 5번 여동환, 2번 권호철 선수가 선두로 나서며 한 바퀴 승부에 나섰습니다. 2번 권호철 뒤쪽으로 바짝 마크하는 6번 오유민, 2번 6번, 2번 6번 29기 선수들이 4코너로 향해 갑니다. 2번 권호철 뒤쪽으로 6번 오유민, 2번 6번, 2번 6번, 2번 6번 뒤쪽으로 4번 임세윤. 2번 권호철 선수가 긴 거리 선행 승부에 성공, 우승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